컴컴한 바위 사이를 한동안 헤매다가 거대한 동굴의 입구에 도착했다. 그곳에 좀 있다 보니 속에서 두 가지 감정이 생겨났다. 두려움과 갈망이었다. 어둡고 불길한 동굴이 두려웠고 그 안에 멋진 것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애가 탔다. 형태들과 색채들과 우주 구석구석의 특성들이 하나의 점으로 모여든다. 그리고 그 점은 정말이지 경이롭다. 시시하게 하루하루를 보낼 방법은 아주 많다. 하지만 헛되이 하루를 보내 칭송도 받지 못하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도 남지 않는 걸 우리는 바라지 않는다. 그림자의 가장자리는 서서히 어두워진다. 그리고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입체감 없이 사물을 묘사할 수밖에 없다. 입체감은 그림의 심장이자 영혼이다. 천사백구십삼 년 칠월 십육일 카테리나가 왔다. 웅구대 팔 솔디, 웅구대 덮개 십이 솔디, 십자가 운반과 안치 사 솔디, 사제 네 명과 성직자 네 명 이십 솔디, 무덤 파는 인부들 십육 솔디, 설탕과 양초 십이 솔디. 모든 악은 우리의 기억에 고통을 남긴다. 하지만 가장 큰 악인 죽음은 우리의 삶과 함께 이 기억을 파괴한다.